몽크들은 영적 고행을 통해 모든 생명체에 흐르는 마법의 본질인 기라고 알려진 신비로운 에너지를 개발하고 수련하며 사용합니다. 몽크들은 이 에너지를 활용하여 자신의 신체 능력을 강화하고 강철처럼 단단하고 강물처럼 유연하며 바람처럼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또한 방어 및 공격 목적 모두를 위해 자신의 기를 사용하여 다른 생명체의 에너지 흐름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외계에서 온 몽크들인 기스제레이들은 이 기를 사이오닉의 일종이라 생각합니다. 몽크들이 배움과 가르침을 나누는 수도원은 역사적으로 엠과 칼림샨 두 지역에서 발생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디까지나 페이룬의 역사의 경우입니다. 세계관의 동방대륙 카라투르의 몽크들과 그들의 수도원은 페이룬의 몽크들보다 수세기 전부터 존재했습니다. 몽크들은 문자 그대로 수도승들이었지만 모두가 다 신을 섬기지는 않았습니다. 그들의 힘의 근원이 cleric이나 팔라딘과는 다르게 본인의 내면에서 발현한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신을 섬기는 몽크들의 경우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신앙은 주로 바하무트 같은 미덕의 옹호자 혹은 템푸스 같은 전투의 신을 섬기는 신앙입니다. 대부분의 몽크들은 고아이거나 불우한 가정환경 탓에 어린 나이에 각자의 수도원에 왔습니다. 대부분 어린 나이부터 수도원에 입문해서인지 몽크들은 입문 이전의 친구와 가족들보다 함께 생활하는 다른 몽크들과의 유대감이 더욱 깊었습니다. 페이룬에서 몽크로 활동하는 종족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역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종족은 인간입니다. 인간 몽크들은 다른 종족들의 몽크들보다 더 다양한 스타일과 기술을 숙달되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인간 특유의 정서적 유연함 덕분입니다. 엘프 몽크의 경우 특유의 민첩성과 통찰력으로 유능하고 강력한 몽크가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드워프들의 경우 평소 위계 질서에 극도로 신경 쓰는 성격과 그들의 문화에도 불구하고 몽크라는 개념을 기괴하고 불쾌하다 여겨 잘 볼 수 없습니다. 이유는 다르지만 노움과 하플링도 몽크의 길을 선택하는 이들이 흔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플링의 경우 하플링들만 모인 몽크 집단인 흰 피스트가 존재합니다. 끝으로 당연하게도 가장 흔히 볼 수 없는 몽크의 길을 선택한 종족은 오크와 고블리노이드들입니다.
기를 조작하는 몽크의 능력은 일부 몽크의 psionic이나 신성한 마법과 마찬가지로 다양한 특수 능력을 부여했습니다. 몽크들은 경험이 많아지면서 추가적인 능력을 얻었습니다. 숙련된 몽크는 기를 사용하여 무장하지 않고 달리는 동안 속도를 높이거나 물리, 마법 등의 미사일 공격을 반사할 수 있습니다. 추가 훈련을 통해 그들은 넘어질 때 몸에 미치는 중력의 영향을 줄이고 더 빠르게 공격하고 적에게 마비적인 타격을 가하고 비마법적 부상에 대한 생물의 저항이나 면역을 극복하거나 전투의 열기 속에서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몽크들은 구체적이고 독립적인 기술에 집중했습니다. 그들이 선택하는 길이 곧 그들의 길이라는 말이죠. 이제 몽크들이 선택하는 길들에 대하여 이야기하겠습니다. 드렁큰 마스터의 길, 이름에서 알 수 있듯 술에 취해 싸우는 취권의 몽크입니다. 드렁큰 마스터들은 마치 술에 취한 사람처럼 부자연스럽고 불규칙한 움직임을 특징으로 하는 완전히 독특한 무술 스타일을 활용했습니다. 항상 겸손한 자세로 기분 좋게 취해 있는 취권의 달인들은 많은 대중에게도 호감을 받는 몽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전투에 있어서는 비틀거리는 몸짓으로 상대를 혼란스럽게 하며 숙련된 드렁크 마스터의 경우 일반적인 몽크들보다 더 치명적이고 빠른 공격을 보이는 이들도 있습니다. 내원소의 길, 이 몽크들은 기를 사용하여 다중우주의 기본 요소인 공기, 불, 흙, 물을 자유자재로 다루는 몽크들입니다. 원소들을 마치 자신의 몸의 일부인 양 다루는 내원소의 길을 선택한 몽크는 주로 자신이 선호하는 속성을 표현하는 타투를 새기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마법사들의 원소 마법과는 다르게 몽크들은 원소를 분리, 조합하여 새로운 더욱 다양한 효과를 낼 수 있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검성의 길. 검성의 길을 선택한 몽크들은 자신들이 직접 엄선한 무기 콜렉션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무기술의 수련과 더불어 끊임없이 온갖 병기를 연구하는 이 몽크들은 무기에 기를 흘려넣어 다양한 효과를 일으키는 검술의 달인들입니다. 숙달된 이들은 마치 마법과 비슷하게 검에 기를 실어 원거리 공격도 가능했고 가볍고 얇은 검으로 거대한 사원의 기둥도 썰어버릴 수 있었습니다. 그림자의 길, 닌자와 섀도우 댄서로도 알려져 있는 그림자의 길을 수행한 몽크들은 은밀함과 속임수의 달인이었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기술을 다른 몽크들과는 다르게 공개하는 경우가 매우 드뭅니다. 마치 다른 매체의 닌자 마을처럼 씨족에게 대를 물려 전수하는 개념으로 일원을 육성하며 그렇게 그들은 페이룬 최고의 스파이 혹은 암살자로 거듭나게 됩니다. 숙련된 이들은 그림자에 녹아들어 마치 차원을 이동하듯 그림자와 그림자 사이를 오갈 수 있었다고 합니다.
또한 적을 속이고 대상을 쉽게 암살하기 위해 그림자의 몽크들은 상대방의 기를 제어하여 일시적으로 실명하게 하거나 침묵하게 하고 소소한 환영을 보게 합니다. 태양혼의 길, 모든 생명체 안에 존재한다고 믿는 내면의 빛에 대해 명상하고 그러한 믿음을 반영하는 방식으로 자신의 기를 활용하는 몽크입니다. 이들은 자신들 내면의 빛이 마치 태양과 같이 커지기를 바라며 그것을 위해 육신을 단련하고 끊임없이 덕행을 쌓는 몽크들입니다. 물리적인 공격뿐만 아니라 빛나는 태양 에너지를 이용해 마법 화살을 생성하고 그 힘으로 적들을 물리치는 강력한 몽크들입니다. 열린 손의 길, 가장 전통적인 방식을 선호하는 몽크들입니다. 무술의 대가이자 열린 손의 몽크들은 비무장 전투의 궁극적인 전문가였습니다. 그들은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양손에 기를 실어 적에게 내상을 입히거나 동료와 스스로를 치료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그들은 봉술의 달인이기도 했으며 보이지 않는 기의 장풍으로 적을 쓰러뜨리거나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숙련된 열린 손의 몽크들은 떨리는 손바닥이라는 기술을 쓸 수 있었습니다. 이 기술은 적에게 쓸 경우 아주 미세한 진동 혹은 육체를 쪼사버릴 수 있는 진동이 일어나고 몽크 스스로가 그 진동의 세기와 유지를 최대 2일간 컨트롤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아주 치명적인 공격으로 매우 튼튼하고 강한 육신을 가졌거나 운이 좋은 경우에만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생물에게만 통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기술로 적의 무기나 방어구를 박살낼 수도 있었습니다. 수행과 수련을 통해 달인을 꿈꾸는 몽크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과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부디 잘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